이거 말씀.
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어떤 게 궁금하셔서 연락을 주셨을까요?
아, 어깨 파열이 좀 됐어요. 그래서 수술을 해야 되는지.
음, 어깨 회전근개 파열이 있다고 다른 병원에서 들으셨어요?
예, 예.
몇 살이세요, 어머님? 몇 세세요?
어, 우리 나이로 칠십일이에요.
칠십일 세 우리 여자 환자분이시고 지금 어느 쪽 어깨가 아프세요?
왼쪽이요.
왼쪽 어깨가 아프시고 어느 손 잡이세요?
왼쪽.
오른손이요.
오른손 잡이시고 막 크게 기억에 남게 막 다치신 적은 없다는 거죠?
네.
네. 그럼 혹시 밤에 누우셨을 때 왼쪽 쪽으로 돌아 누우시거나 이러면 많이 아프세요?
그렇죠. 아무래도 통증이 있어요.
음, 평소에 어깨 근력이 이제 위로 이제 힘도 빠진다고 느끼시나요, 많이?
그렇진 않아요.
그렇진 않아요? 그 칠십일 세시면 어 혹시 어깨 만세 양손을 같이 제 지금 제가 하는 식으로 앞으로 나란히부터 이제 쭉 위로 만세까지 쭉 올리실 수 있나요?
네. 괜찮아요. 네.
그러면 반대팔이랑 각도가 똑같이 끝까지 올라가는 것 같으세요?
네.
아,
네, 끝까지 올라가는데 다 올라가서 조금 통증이 있어요.
아 통증이 있다. 그, 그 파, 회전근개 파열이라고 다른 병원에서 들었다고 했는데 뭐 검사를 하셨나 하시고 들으신 건가요?
네네.
어떤 검사 하셨어요? 엠알아이 찍으셨나요? 아니면 초음파 하셨나요?
어, 엠알아이 찍었,
아, 찍어서 회전근개 파열이라고 얘기를 들었다.
네.
그 지금 표현하시는 증상들도 이제 나이부터 이런 거 얘기들을 들었을 때 회전근개 파열이 맞을 것 같긴 해요. 그쪽에서 얘기하신 게 회전근개 파열이든 아니면 뭐 부분 파열이든 완전 파열이든 간에 회전근개 좀 문제가 있는 건 맞을 것 같고, 그걸 이제 확인하기 위해서 아마 그 병원에서 엠알아이 찍었을 텐데 엠알아이 상에서 회전근개 파열이 보여서 아마 수술하자고 얘기를 하셨던 것 같아요.
네. 네.
회전근개 파열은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수술을 하는 게 맞습니다.
수술을 하는 게 맞아요?
네, 회전근개 파열은 어, 힘줄이 끊어져 있는 상태잖아요. 이거는 꼬매지 않는 이상 다시 다시 붙지가 않아요. 끊어진 건. 어, 언제 꼬매야 되나 타이밍의 문제인데, 만약에 이제 어, 파열 정도가 심하지 않은 부분 파열이라면 그거를 조금 더 지켜보다가 꼬매도 되고, 완전 파열에 가까워졌을 때, 완전 파열이 됐을 때 꼬매도 될 정도의 약간의 여유는 가지실 수가 있고요.
네.
만약에 완전 파열이 되어 있는 경우라면 너무 미루시면 안 돼요.
네.
왜냐면 너무 미루게 되면 이 힘줄이 점점 말라가고 그 안으로 들어가 버려요. 그래서 꼬맬 때, 어, 꼬매기도 힘들어질 뿐더러 그 결과가 좋지 않아져요. 그리고, 그리고 그게 더더욱 방치해서 말기에 다다르게 되면 아예 꼬맬 수도 없어질 뿐더러 이, 어, 뼈까지 닿으면서 관절염까지 진행이 돼서 이제 그때는 이제 조금 본인 힘줄을 못 쓰게 될 수도 있어요.
네. 이 검지손에 한마디가 안 된 것 같아요. 내 눈 시각적으로 봤을 때.
아, 그때 좀 보여주셨구나.
아,
그러면 그거는 완전 파열일 가능성이 높아요. 거기가 정형외과 병원이었어요? 아니면 말씀하셨듯이 건강검진을 하다가 이렇게 얘기를 들으신 거예요?
건강, 아니, 정형외과에서요.
아, 그러면 정형외과에서는 당연히 수술하자고 말씀을 하셨겠네요.
네네네. 근데 제가 무서워서 지금 안 하고.
그쵸. 그 무서우신 건 알겠는데, 어, 어머니 그게 수술을 피할 수는 없긴 해요. 완전 파열이면.
네.
신종환 원장님께서 잘 말씀해 주셨듯이 그 수술 시기를 늦추시는 것보다는 겁나는 건 알아요. 겁나는 건 아는데 그거를 계속 미루시다가 나중에 돈도 더 많이 들고요.
네. 예.
고생도 더 많이 하시고요.
예.
뭐 제가 이런 말씀 드려서 송구하지만 암도 처음에 빨리 하는 게 낫겠죠. 뭐든지.
네, 네. 그렇,
암도 나중에 일 기가 이 기가 되고 이 기가 삼 기가 되면 치료하기 힘들어져요. 어깨 힘줄 파열도 이렇게, 예, 엄지, 검지 이렇게 손마디 됐을 때 빨리 뭔가를 치료하는 게 훨씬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이 검은색 여기 이 내려오는 이거 보이세요? 이게 이제 극상건이라고 하는 회전근개 힘줄이 이렇게 쭉 내려오는 거고요. 이 힘줄이 원래 이 밑에 보이는 이 뼈에, 이 뼈에 붙어 있어야 돼요. 보통 이제 회전근개 파열 얘기, 완전 파열 얘기 듣고 뭐 엄지손톱만큼 벌어져 있다 이런 얘기 들었으면 아마 이 극상건 파열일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이 원래 여기까지 붙어야 되는 검은색이 떨어져 가지고 지금 여기 가운데 흰 부분이 보이는 거예요. 회전근개 힘줄은 여기까지밖에 안 오고 있고 아래쪽은 조금 이 밑면 쪽은 조금 더 딸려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위쪽은 조금 더 길게 내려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만큼 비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어머니 말씀하신 정도의 중파열 정도의 사이즈일 것 같아요.
네.
이 부분이 이제 파열된 그 찢어져 있던 부분을 우리가 카메라로 이 옆면에서 보고 있는 사진입니다. 그래서 이 위쪽에 보이는 이 하얀 커다란 이제 뭐 천막같이 보이는 이게 이제 극상건 힘줄이고요. 이 밑에 비어 보이는 이 부분이 구멍이 뚫려가지고 지금 이 보이는 이 부분이 이제 이 상완골의 머리 부분, 원래 이 극상건이 붙어야 되는 부분인데 이게 끊어져서 지금 이렇게 어 위쪽으로 딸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밑에 지금 이 바닥면이 있고 붙어 원래 붙었어야 되는 바닥면이 있고, 그래서 이 바닥면을 이렇게 깨끗하게 좀 정리를 하고 잘 붙게끔 여기에 이제 실이 딸려 있는 봉합 나사를 넣습니다. 그리고 이 봉합 나사를 이용해서 힘줄을 이렇게 떠가지고 이렇게 꼬매 놓는 수술을 하는 겁니다. 회전근개 봉합술이라는.
그래서 아까 여기 비어있던 뼈가 요 힘줄이 다 이렇게 덮어졌어요, 어머니. 이렇게 수술하면 돼요. 이렇게 수술하는 거 뭐 시간은요, 보통 한 시간 내면은 저희, 아니, 우리나라 의사 선생님들 다들 뭐 엄청나게 수술 실력 좋으셔서 잘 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걸 수술 후에 엠알아이를 보시면요, 지금 보시면 이게 다 나사예요. 그럼 아까 여기 하얗게 보였던 거 있죠? 이게 다 이렇게 덮인 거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 힘줄에서 뼈에 뿌리를 내리면서 이게 뿌리가 완전히 내리는데 한 오 개월 반 정도 걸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어머니가 저렇게 되면 이제 힘줄이 뼈에만 완전히 붙으면은 완전히 자기 힘줄이 되는 겁니다. 하여튼 저런 수술 과정을 겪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수술 잘 받으시면 돼요. 수술 너무 미루지 마세요. 겁난다고. 그러면 아까 신종환 원장님께서 설명 주신 대로 힘줄 파열 더 커지거나 아니면 나중에 너무너무 심해지면 관절염까지도 갑니다.
관절염까지.
그러니까 하여튼 빨리 수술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